Pulling up, pulling up, shut it down when I'm pulling up. Come around when I'm pulling up. In my town and I'm pulling up. Ready for anything, anyone. Know that I get it done. In the bands, I be pulling up. Tell your friends, 'cause I'm pulling up.
안녕하세요, 맥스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모든 게 멈춰버린 듯한 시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건강에 유의하시고 개인위생 철저히 해서 이번 위기를 잘 넘겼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올해 부산에서 처음으로 분양하는 대연삼정그린코아 더 베스트입니다. 부산시 남구 대연동에 분양하는 아파트입니다. 영상을 만들 계획이 없었는데 쉬운 부동산님의 영상을 보다가 조망이랑 일조권 설명하는 거 보고 필이 꽂혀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쉬운 부동산님의 영상을 보신 분들께는 추가 설명 영상 정도가 되겠네요. 안 보신 분들은 쉬운 부동산님 채널로 가셔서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연 삼정 그린코아는 지하 2층, 지상 29층, 3개 동 총 337세대입니다. 59타입과 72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평면은 포베이입니다. 현장의 위치는 황영대로를 따라가다 보면 황영터널 가기 전 왼쪽 편 여기입니다. 앞에는 대연 힐스테이트 푸르지오가 있으며 여기는 경성대, 여기 대남초등학교가 있네요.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맥도날드가 여기 있습니다. 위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동 동선을 살펴보겠습니다. 위성지도 위에 단지 배치도를 합성했고요. 방위각을 표시해서 남쪽이 어디인지도 알아볼게요. 아래쪽이 남쪽입니다. 여기 있는 고가도로 아랫부분으로 해서 단지 내부 주차장으로 들어오네요. 102동 뒤편에는 보행자 출입구가 있어서 아이들의 등하교 동선이 이쪽 방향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내부는 데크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 있는 주차장과 어린이 놀이터가 있는 곳과는 4.3m 차이가 난다고 되어 있네요. 101동은 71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102동, 103동은 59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린이집은 101동 뒤편에 있네요. 단지 내부는 평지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분리수거장이 세 군데 있네요. 이제 조망권을 살펴보겠습니다. 지형은 국토정보맵에서 제공하는 지형 도면을 가져와서 만들었습니다. 등고선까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고저차를 잘 표현할 수 있어요. 남천 더샵 앞에 도로 부분이 7.5레벨입니다. 등고선으로 보면 여기쯤 되네요. 그리고 남천 더샵의 단지 내부는 15.5레벨입니다. 마찬가지로 등고선에 표시해보면 여기쯤 됩니다. 남천 더샵을 불러와 볼게요. 이렇게 보이시죠? 동일한 방법으로 대연 삼정 그린코아도 만들어 볼게요. 대연 삼정의 위치가 여기죠. 여기는 등고선상에서 대략 40레벨 정도 되네요. 그리고 여러 유튜브 영상에서 보면 여기와 여기는 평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연 삼정을 불러와 보면 이렇게 보이시죠? 공개되어 있는 자료들을 바탕으로 비슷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가요? 비슷해 보이나요? 아, 그리고 앞에 있는 고가도로도 만들어 봐야죠. road view에서 보면 저기 트럭이 한 대 있네요. 더블 캡 트럭인데요. 높이가 1970으로 나와 있네요. 고가도로의 높이를 유추해 보겠습니다. 트럭을 따서 올려 볼게요.
Fact, and I know they believe it. I'm talking arenas from LA to Sweden.
I never stop winning, I feel undefeated. I come to your city and everyone
대략 6대 정도 높이네요. 그럼 1970 곱하기 6은 11,820입니다. 11.8m 정도 되네요.
pulling up, pulling up, shut it down when I'm pulling up. Come around when I'm
여기서 방음벽의 높이는 차량 한 대 정도 될 것 같으니 한 대를 빼면 9.85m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고가도로 높이를 유추해서 만들어 볼게요.
pulling up in my town and I'm pulling up, ready for anything, anyone. Know that I get it done. In the Benz, I be pulling up. Tell your friends, 'cause I'm pulling up, pulling up. Shut it down when I'm pulling up. Come around when I'm pulling up. In my town and I'm pulling up. Ready for anything, anyone. Know that I get it done. In the Benz, I be pulling up. Tell your friends, 'cause I'm pulling up.
고가도로를 다 만들었습니다. 방음벽까지 설정되어 있고요. 타단지 3층 높이에서부터 1층이 시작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대략 비슷한 것 같죠. 이제 여기에 지형을 불러오고 주변 아파트를 불러와 볼게요. 아, 그리고 경성대도 불러와야겠죠. 자, 이제 광안대교가 어떻게 보일지 알아볼게요. 101동 3, 4라인 최상층에서 보는 view입니다. 바로 앞에는 대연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가장 가까운 동이 216m 떨어져 있네요. 경성대와는 220m, 고가도로와는 직선거리로 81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왼쪽에 광안대교가 있는데요. 살짝 애매하죠. 요게 광안대교인데요. 나무의 높이까지 생각하면 안타깝게도 대교 자체는 안 보일 것 같네요. 바다는 이쪽으로 보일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103동의 주방창에서는 보일까요? 103동 1호 라인의 주방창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보일까요? 여기도 광안대교는 여기 있습니다. 하얀색 물체 보이시죠? 그런데 여기도 살짝 애매하긴 하지만 보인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이는 건 남천 더샵입니다. 그런데 103동의 3호 라인은 29층입니다. 여기는 확실히 보일 것 같네요. 광안대교가 보이냐 안 보이냐 보다는 금련산 조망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 이쪽 view는 103동 3, 4라인 20층 정도에서 보는 view인데요. 경성대 쪽을 바라보면 괜찮은 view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고가도로로 인해서 조망 간섭이 있을 것 같은 저층은 어떨까요? 101동의 3층 눈높이입니다. 앞이 꽉 막혀있는 view는 아니네요. 양호한 것 같습니다. 이제 일조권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실 일조권은 건물이 완공되고 입주를 한 이후인 2022년 12월 21일 동짓날의 일조입니다. 아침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일조입니다. 다시 돌아가 볼게요. 여기서 오는 이 긴 그림자는 대연 힐스테이트 푸르지오의 그림자입니다. 다시 아침 9시부터 다시 볼게요. 여기 힐스테이트 그림자가 빠지는 게 보이시죠? 고가도로의 그림자도 보이시죠? 여기 보이는 그림자는 산의 그림자입니다. 산.
지금 보시는 시간대가 오후 3시입니다. 오후 3시부터 이렇게 단지 내부로 건물 쪽으로 그림자가 치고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전체적으로 해는 잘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평면을 단지 배치에 합성해서 거실과 안방의 방향을 알아볼게요. 101동입니다. 여기서부터 1, 2, 3, 4, 5 라인이고요. 1호 라인을 당겨서 보면 이렇습니다. 여기 안방, 거실, 작은 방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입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보일 거예요. 현관으로 들어와서 작은 방 2개, 거실, 주방, 안방, 포베이 구조죠. 2호 라인은 미러 형식으로 이쪽에 안방이 있죠. 102동의 평면 배치입니다. 여기서부터 1호, 2호, 3호, 4호. 103동의 평면 배치입니다. 여기서부터 1호, 2호, 3호, 4호 라인입니다. 지금까지 대연삼정그린코아 더베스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현명한 선택하세요. 감사합니다.